집에서 즐기는 특별한 만찬, 홈파티 밀키트 추천. 유엔나의 홈파티 음식 서비스는 소규모 모임에 최적화된 출장 뷔페입니다. 사 인에서 이십 인까지 적절한 양의 음식을 제공하며 퀵배송으로 신선한 요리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집들이나 생일 파티 등 여러 행사에 잘 어울립니다. 신선한 재료로 만든 샐러드와 메인 요리, 디저트까지 균형 잡힌 식사가 특징입니다. 고객들은 음식의 맛과 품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전문적인 서비스로 주최자가 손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맛있고 다양한 메뉴로 특별한 날을 더욱 기억에 남게 만들어줄 유앤나 홈파티 음식 서비스. 다음 행사에도 꼭 추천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따봉프레시 프리미엄 황제 소갈비찜입니다. 이 제품은 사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제공되며 냉동 보관이 가능해 오랜 기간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갈비 가공품으로 찜이나 장조림 용도로 적합합니다. 소갈비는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며 조리법도 간편해 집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도 특별한 한 끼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아이들도 좋아할 맛으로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맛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따봉프레시 소갈비찜, 간편하게 고급스러운 한 끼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피셔맨즈 밀키트의 보일링 블랙타이거 쉬림프와 랍스터 밀키트입니다. 이에서 삼 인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홈파티나 캠핑 요리의 안성맞춤인데요. 신선한 해산물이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조리 방법도 간단해 손질된 재료를 넣고 십 분 정도 끓이면 완성됩니다. 무설탕으로 건강에도 좋고 매콤한 맛이 특징입니다. 리뷰를 보면 신선도와 맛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캠핑이나 특별한 날, 이 밀키트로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